그림
전 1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탱커 대상 강력한 마법 데미지 스킬이 하나 들어오죠. 그거의 경우에는 보통 저는 헌수
밖으로 뛰세요.
헌수 날개 아니면은 헌수 P7갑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, 뭐 그의 취지에 맞게 지금 도발하고 무적 쓰고 해제하고 오라 취소 버튼 누르고 이러면은 완벽합니다.
생존기 켜세요.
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크오라로 몬스터의 패턴, 그러니까 내부쿨을 보여주는 위크오라 사용하고 있는데, 보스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 있는 이제 디뱀 보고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각자 그 편의성을 위해서라면은 한번 애드온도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생존기 켜세요. 생존기 켜세요.
여기까지.